팀장님 다이어트 아직도 하세요?
3년 넘게 하고 있는데 최고로 많이 나갔던 시절에 비하면 한 15kg 정도 빠졌죠. 사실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3년 전에 제가 일상생활이 되게 무너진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아침에 출근하면 멍하고 있다가 이제 좀 정신 차린다 싶으면 점심시간 되고, 밥 먹고 나면 또 졸리고, 회의할 때도 그러면 멍한 상태로 있으니까 이제 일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고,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그 시절에 무기력한 약간 나태한 그런 삶을 좀 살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, 빨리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고 <laughs> 같이 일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폐를 끼치는 것 같고 뭔가 좀 변화를 만들어야겠다 하고 달리기를 하기 시작했거든요. 이제 그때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꾸준히 달리고 있어요.
3년이나 하셨으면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요?
그쵸. 첫 번째 변화는 달리는 것 그 자체로 정말 내가 치열하게 잘 살고 있구나라는 감각이 다시 한번 느껴지게 된 거. 더 어렸을 때 <laughs> 저를 떠올려 보면 뭐 놀 때든 술을 먹을 때든 뭐 일을 할 때든 내 에너지를 다 쓴다라는 게 저 스스로의 좀 자부심 같은 거기도 했거든요. 파이팅 넘치면서 매사에 치열하게 살았던 그 시기의 감정이 조금 되살아나는 게 느껴졌어요. 심장은 뛰고 숨이 막 헐떡헐떡하고 그런 과정에서 그래, 살아있구나. <laughs> 나태하고 무료한 일상에서 느끼지 못했던 생명력을 좀 느꼈다라고 해야 될까?
막 힘들고 에너지가 방전될 때까지 다 써야만 치열한 삶인 건 아니잖아요.
그렇게 사는 것만이 치열한 건 아니죠. 근데 과거의 그런 감각을 육체적으로라도 좀 느끼고 싶었어요. 달리는 순간에는 에너지를 다 쏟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. 왜냐하면 힘드니까. <laughs> 육체가 살아있음을 느껴보면 정신으로도 좀 옮겨가는 것 같아요. 나 죽지 않았구나. <laughs> 그런 감각이 정말 삶을 생동감 있게 만들어줬던 것 같습니다.
지금은 제가 옆에서 봐도 치열하게 살고 계신데 아직까지 달리기를 계속 하고 계신 이유는 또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 일단 이 육체가 건강해지는 거는 뭐 당연하죠. 안 하던 운동을 했으니까 살도 그냥 뭐 자연스럽게 빠졌는데, 그거보다 이 정신적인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. 과학적으로도 몸을 움직이고 달리기를 했을 때 스트레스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호르몬들이 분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런 호르몬들 뭐 과학적인 거 사실 잘 모르겠고 그냥 체감적으로 느껴졌던 건 뭐냐면, 아침에 보통 운동을 하는데 운동하러 나가면 그 묘한 성취감이 있습니다. <laughs> 이외 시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오늘 아침 운동하는 이 한 시간만큼은 내 인생 허투루 쓰지 않고 잘 살고 있구나, 이런 감각이 너무 좋았어요. 그 이후 시간에도 이게 자연스럽게 또 이어지는 것 같아요. 내가 아침에도 알차게 잘 보냈으니까 출근해서도 잘 살아야지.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 변화도 생기는 거죠. 육체적으로도 이제 많은 도움이 됐죠. 당연히 체력도 좋아지고 에너지도 생기다 보니까 나태한 돼지였던 <laughs> 시절에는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힘이 없으니까 노는 것도 피곤해 그랬었는데, 이제 체력도 생기니까 노는 것도 재밌게 놀고 주말도 더 알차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, 다양한 경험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삶이 되게 풍부해지고, 라이프코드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매사에 낭비 없이 잘 살게 되는, 그렇게 자연스럽게 좀 변해왔던 것 같아요. 낭비하지 않고 잘 살고 있다라는 감각, 그리고 날 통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, 자존감, 이런 감각들을 좀 계속 유지를 하고 싶어서 달리기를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.
아침에 운동을 해보면 진짜 너무너무 피곤한 때가 있거든요.
<laughs>
충만하고 치열한 삶을 계속 유지해 가려면 치열한 휴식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. 그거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?
일단 육체적으로 그게 힘든 거는 당연한데, 현대인들이 육체적인 휴식보다는 정신적인 휴식이 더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휴식을 할 때 보통 스마트폰을 많이 보잖아요. 스마트폰을 보고 있으면 몸은 쉬고 있을지 몰라도 두뇌는 계속 새로운 자극들이 쏟아지니까 쉬지 못하는 상태가 된단 말이죠. 달리기를 하면 자연스럽게 휴대폰을 볼 수가 없어요. 두뇌 휴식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명상 같은 거잖아요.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모든 것들이 이제 비우는 그런 과정일 텐데, 다들 해보셨겠지만 어렵잖아요. 하다 보면 계속 잡생각 나고 안 좋은 기억들도 떠오르고 이따가 해야 될 것도 떠오르고 어제 못 본 드라마도 떠오르고, 달리기를 하다 보면 내 발자국 소리와 내 그 숨소리와 내 심장을 이제 느끼면서 뛸 수밖에 없고, 한 발 한 발 내딛기 위해서 몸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작은 주의 집중을 기울여야 하거든요. 휴식의 코드 영상에서 조남호 대표님도 말씀을 하셨던 내용인데, effortless attention, 저각성의 자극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이면 그때 그 두뇌는 휴식을 하고 있다. 달리기를 할 때 그것과 비슷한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. 전날 뭐 고민이 있었다거나 아니면 스트레스가 있었다거나 머릿속을 복잡하게 했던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좀 사라지는 느낌들을 많이 받았거든요. 명상의 효과와 굉장히 비슷한 상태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회사에 오면 그 상태를 그대로 그냥 업무로 가져와서 업무할 때도 집중하게 되고 일도 잘 되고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죠.
달리기가 치열한 휴식인 거네요.
네, 엄청나게 이제 한 톨의 낭비 없는 치열한 100%의 휴식으로 삼고 있고, 우리 라이프코드에서 얘기하는 충만한 삶, 정말 후회와 미련이 없는 삶에 굉장히 많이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뭔가 나태한 기분이 느껴질 때 더 열심히 달립니다. <laughs> 무기력한 감정들이 느껴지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달려보셔라. 뭐 달리기가 아니어도 상관없어요. 그냥 뭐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에너지를 다 쓰고 있다라는 감각부터 시작해서 내가 그 시간만큼은 잘 살고 있다라는 걸 한번 느껴보시면, 그게 그 운동하는 시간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 전체로 확장이 돼서 삶을 정말 낭비 없이 100% 살 수 있게 우리말로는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게 바꿔주는 것 같습니다. 계속 말씀드리는 이 치열한 삶, 충만한 삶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우리 강연콘서트 보시면 왜 우리가 이렇게 무기력하게 나태하게 살면 안 되는지, 왜 매사에 치열하게 충만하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 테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시고 혹시 무기력하다 그렇다면 일단 나가서 달리시라. <laughs>